지금 타이밍에 컷을 해야 돼. 야, 비올레토 엄청 좋다 진짜. 와, 미쳤다. 야, 미쳤다. 일단은 실시간 아레나를 한번 해봅시다. 오늘도 한 30분에서 1시간만 렉이 해결이 됐다니까. 야, 저 여러분, 저 천등이에요, 천등. 야, 이 천등이면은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에픽세븐 유저가 그래도 아직은 한 5만 명 정도는 있을 텐데, 야, 상위 2%. 2% 맞나? 아무튼 이제 여기부터는 굉장히 고수들만 나올 거예요. 근데 저는 월켄이나 지필이나 나락의 세실리아나 메이드 클로에든지 지금 굉장히 메타 영웅이 없어가지고 힘든 매치가 될 것 같은데 해보죠. 글로벌 분들이 많이 걸렸으면 좋겠다. 글로벌 분들이 재밌는데. 아, 글로벌 걸렸어요. 프로필부터 나락의 세실리아야. 자, 이게 실시간 아레나고요. 어제 조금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해변의 벨로나를 선택을 하고,
도와드릴까요?
굉장히 적폐 영웅들이 나오겠지.
먼저 시작하겠다.
릴리아스, 나락의 세실리아,
손을 든 건 지금뿐입니다.
암살자 카르투아를 내고, 저는 비올레토,
다음 상대는 누구지?
실레나 크라우가 좋대요. 아, 소멸이 좋은 것 같아요.
끝내줄 거야.
이거 혈검칼이 등장하네. 혈검칼이 무서운데? 홍염의 아밍? 아, 조금 귀찮은 애들이네 이거. 어떻게 하지? 나 누구가 가지? 화란의 라비는 픽하고,
너의 명예는 여기까지다.
메로리를 데리고 갈게요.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
집빌 딱 나오겠지? 월캔 나오겠지?
네, 모험에서 시도니아 막혔다면은 안 나온 거예요. 에이, 6지역인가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실버랑 골드 올라가면 랭킹이 또 바뀌어요. 브론즈에서 천등이에요?
아무나 덤벼.
뭐야, 불캔 뭐야? 아, 혈카? 나락의 세실리아도 짜증나긴 하는데 홍염의 아밍도 혈카. 귀찮은 애들은. 근데 누구 밴된 거야? 화란의 라비가 밴이 됐네요. 그쵸. 혈카 한번 상향 받았죠? 야, 저 릴리아스 엄청 속도가 빠르네.
꽤 훌륭한 친구. 혼내기 추가단 말이다. 당신의 금지를 부숴드리죠.
좀 더 열심히 싸워봐, 호로리야.
뭐야?
날아가 파리! 녀석을 괴롭혀!
뭐야? 뭐야, 왜 자동해? 나 뭐 자동 눌렀나? 뭐지? 뭐지? 자동? 나 왜 자동했지? 얘 방금 왜 때렸지?
쟁이들 냄새가 나는.
뭐지? 도발 걸렸었나?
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
이 뭐지? 이 자동이 나가서 페이스에 말렸어요?
자, 빼지 말고 덤벼봐.
결투 신청을 받아들이죠.
이 싸움도 슬슬 들리네요. 잘 봐요.
우선은 가볍게. 알았지, 호로리야? 훈련했던 것처럼. 아, 도와주세요.
맡겨주게.
이쪽으로!
날 보고 넋이 나갔군.
때릴 애가 릴리아스밖에 없네.
도와줄 거지?
아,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
날 상대해보겠니?
잡을 수 있으려나?
힘으로 간다!
안 죽네. 릴리벳 많이 쓰이죠? 아, 이게 근데 브론즈 구간인데도 어렵네, 실레나가. 이게 쉬운 게임이 아니에요. 쉬운 게임이 아니었어. 릴리아스 잡고 누구 잡을까? 세실리아 잡아야겠다.
사방을 내주지. 내 주먹을 잘 보라고.
아, 불캔 세. 불캔 세.
좀 더 열심히 싸워봐, 호로리야.
실력 좀 볼까?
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
쟁이들의 냄새가 나는
내 도움이 필요하지?
사과를 먹고
날 똑바로 봐. 날 보고 넋이 나갔군.
심장을 꿰뚫어주지.
알았지, 포로리야? 생각한 것처럼.
야, 이거
날 상대해보지.
잠깐만, 홍염의 왕이 왜 이렇게 약하지? 얘 잡자.
자, 빼지 말고 덤벼봐.
지금 타이밍에 컷을 해야 돼.
허무하게 지는 게 잘 가라.
야, 비올레토 엄청 좋다 진짜. 와, 미쳤다. 야, 미쳤다.
쟁이들의 냄새가 나는 이게 너희 진정한 힘이다.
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
실력 좀 볼까?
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 이 검 아래 무릎 꿇게 해주마. 자, 빼지 말고 덤벼봐.
야, 비올레토가 이겼다 이거 진짜. 야, 사과 먹는 애가 이렇게 떡상할 줄이야. 야, 비올레토 캐리했다 진짜.
날 보고 넋이 나갔군. 천재인 내가 질리 없지.
비올레토 템 좀 보여달라고요?
쟁이들 냄새가 나는.
잠깐 보여드릴게요.
암카 비올레토 하면은 얘가 회피율이 잠깐만요. 35%, 50%. 회피율이 70%가 되는 거예요 지금. 암카 비올레토 같이 쓰면은. 그래서 반격률이 엄청나죠. 이게 스킬 세트이 좋진 않은데, 템셋이 그냥 남는 거 아무거나 껴줬어요. 제가 이 비올레토를 위해서 굉장히 템작을 열심히 하진 않았고, 남는 템들 막 요런 이상한 템들 있잖아요. 생명력 엄청 붙은 이상한 템들, 요런 것들 그냥 <laughs> 공격 세트인데 생명력 많이 붙은 요런 것들 그냥 넣어줬어요. 요런 거지 같은 템들이 쓸모가 있네요. 요런 것들.